어, 십자가 보혈의 피의 능력은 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능력을 어, 십자가 보혈의 피의 능력을 가지고 어느 곳에 가든지 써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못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맞아.
그러나 마귀는 어, 제가 볼 때는 파리보다 못해요. 마귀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면은 어, 납작하게 어, 꼬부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혈의 피를 이제 일주간은 잘 사용해보자. 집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디에서도 사용을 해보세요. 제가 어젯밤에 이 보혈의 피를 사용을 해봤어요. 그런데 아, 제가 이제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이 사용을 해보니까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으로 떠나갈지라 할 때 가장 강하게 파동이 와요.
아멘.
그래서 이 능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정말로 우리는 보혈의 피, 그리스도의 피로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집에서나 어디에서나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능히 무기를 다 주셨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 무기를 사용해서 정말로 찌질이같이 아무것도 아닌 마귀에게 지지 않아야 되겠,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의 이름, 정말로 이 이름의 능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님의 능력은 삼십삼만 볼트 전기와도 같다. 그래서 어, 아마 이 삼십삼만 볼트 전기라면은 어떤 것도 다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러듯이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는다면은 어떤 사단 마귀도 우리는 다 이겨, 능히 이길 수가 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우리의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또, 어, 가족들 간에 어떤 불협화음이 있다면 보혈의 피를 뿌리세요. 그 안에 우리 사람은 이천 년 전에 이미 깨끗해졌기 때문에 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역사는 사단의 역사가 크기 때문에, 어, 불화가 일어나고 여러 가지 또 불평이 일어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주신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불화살로 쏠 수 있는 정말로 보혈의 피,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 예수님의 피의 권세와 능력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의 권세와 능력은 죽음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죽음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영생까지도 인도하시는 능력의 피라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이 피를 사용할 줄 아는 한 주간 우리가 어떤 그 어, 인위적인 무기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것은. 그러나 예수 보혈의 피의 능력은 대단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예수 보혈의 피에는 능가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혈의 피를 쓸 줄 아는, 무기를 쓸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어떤 사단 마귀가 우리에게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절망합니다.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예수를 아는 사람이고 또 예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능히 그 이름을 쓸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보혈의 피를 우리가 뿌리고 바르고 덮어서 정말로 어떤 사단마귀라도 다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한 주간 우리가 승리해서 만날 수 있는, 정말 우리는 모든 곳에서 자유함이 있어야 됩니다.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어떤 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유한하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항상 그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주님의 자녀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라면은 모든 것이 다 자유합니다. 돼도 안 돼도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찬송가 이백이 장의 말씀처럼 죄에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이러한 그 능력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살리셨는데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더한 것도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다 어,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아시고 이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한 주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